MBC 일일드라마 친절한 선주씨 4월 28일 103화 4월 29일 104화. 이제 정말 최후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진실이 밝혀질까? 아니면 또 다른 배신이 기다리고 있을까? 조금 더 깊어지는 갈등과 터질 듯한 감정선. 지금 바로 상상해 봅니다. 103화 예상 줄거리. 쓰러진 진중배는 중환자실로 옮겨지고 가족들은 초조하게 그의 곁을 지킵니다. 의사는 신중하게 말합니다. 회복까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충격이 크셨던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순애와 상아는 눈빛을 주고받습니다. 지금이 기회야. 상아가 속삭입니다. 순애는 망설이지만 상아는 이미 진건축을 장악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한편 선주는 선배 소우와 함께 진중배가 쓰러지기 직전 통화 기록을 조회해봅니다. 수상한 흔적. 바로 상아와 남진 쪽에서 걸려온 전화였습니다. 역시 무슨 짓을 한 거야. 선주는 이를 악물고 다시 결심합니다. 이번에는 절대 못 봐준다. 그 시각 남진은 선주에게 돌려줘야 할 로또 당첨금 중 일부를 빼돌리려 시도하지만 선주의 치밀한 대응에 막히고 맙니다. 일주일도 안 남았다. 지금부터 내 발목은 내가 잡는다. 선주의 서늘한 선언에 남진은 식은땀을 흘립니다. 그렇게 한밤중 진건축의 비밀 회의실에서 순애와 상아는 최후의 계획을 실행에 옮기려 합니다. 하지만 그 현장을 우연히 소우가 목격하고 마는데 104화 예상 줄거리. 소우는 곧바로 선주에게 연락합니다. 내 말이 맞았어. 상아랑 순애 지금 뭔가 꾸미고 있어. 선주는 단숨에 진건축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대화를 녹음하는데 성공하죠. 회사가 우리 거나 다름없어. 아버지 오래 못 버티실 거야. 걱정 마. 중배 아저씨 몰래 등기까지 넘길 수 있어. 녹음 파일을 들은 선주는 분노합니다. 그걸 네가 사람이냐? 한편 중배는 중환자실에서 천천히 의식을 회복합니다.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은 상아. 상아가 그날의 충격적인 진실이었습니다. 가짜 딸이 회사를 빼앗으려 했다. 의료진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중배는 힘겹게 병상에서 일어나려 합니다. 나가야 합니다. 모든 걸 바로잡아야 해요. 한편 선주는 소우와 힘을 합쳐 남진의 횡령 자료, 상아의 유전자 검사 조작 증거까지 모읍니다. 이제 남은 건 폭로뿐입니다. 그리고 진건축에서 열리는 비상주주총회. 상아는 그 자리에서 당당히 말하려 합니다. 앞으로는 제가 대표로 진건축을 이끌겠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선주가 나타나 녹음 파일을 틉니다.
아버지 오래 못 버티실 거야. 등기도 넘기면 끝이야. 장의 긴장이 흐르는 가운데 중배 역시 병원복 차림으로 등장합니다. 멈춰라. 이제 너희들의 쇼는 끝났다. 상아는 얼굴이 하얗게 질리고 남진은 도망칠 구멍을 찾습니다. 선주는 담담히 선언합니다. 여기 있는 모두 진실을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무겁게 치르게 될 거야. 드디어 위선과 거짓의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 피할 수 없는 폭로, 치열한 진실 공방전이 시작됩니다. 상아와 순애, 남진의 최후는? 선주는 다시 평화를 되찾을 수 있을까? 친절한 선주씨 103화 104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